안녕하십니까. 한헌수 총장입니다. 아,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 숭사위드유 이번에 발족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 동문과 재학생 그리고 교수와 직원 선생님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런 봉사 활동을 시작하게 된 것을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가 우리 봉사단을 통해서 우리 민족과 같이 호흡하고 즐거움과 기쁨을 나누는 그런 대학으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대학사회봉사협의회 회장 전성용입니다. 우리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 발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한국대학사회봉사협의회 온 구성원은 숭실사이버대학 봉사단 활약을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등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이때 나눔의 봉사를 통한 리더십을 배양하시고 이를 통해 우리 사회를 더욱더 밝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숭실사이버대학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 스물한 개 사이버대학교 운영협의체인 한국원격대학협의회 회장이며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총장 김중렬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최초의 사이버대학인 숭실사이버대학교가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진리와 봉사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숭실사랑나눔특공대 봉사단을 설립하게 된 것을 스물한 개 사이버대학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히 숭실사이버대학교는 지난 이십 년 동안 교육의 수월성 제고는 물론 내용이 풍부한 콘텐츠를 바탕으로 특성화되고 차별화된 창조적 교육혁신을 실현하여 우리나라 온라인 교육의 핵심적 역할을 주도적으로 수행해 왔습니다. 오늘 숭실사이버대학교가 전인적 인재 양성을 위한 봉사의식을 고양하고 그동안의 학과 전공기술을 활용한 실천적 완성체인 봉사단을 설립하게 된 것은 우리 스물한 개 사이버대학들의 귀감이요 자랑입니다. 세계적인 유명한 여배우인 오드리 헵번이 말년에 아프리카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남긴 말이 생각납니다. 한 손은 자기 자신을 돕는 손이고 다른 한 손은 다른 삶을 돕는 손이다.
숭실사이버대학교가 이제 청년의 해인 개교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봉사단 설립을 기점으로 새롭게 도약하고 최고를 향한 온라인 교육 혁신은 물론 국가와 지역사회 발전에 꼭 필요한 다른 한 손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시길 기원합니다. 끝으로 대학의 교육 이념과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 봉사단 설립을 성공적으로 추진하신 존경하는 한헌수 총장님을 비롯한 대학 구성원들께 그간의 헌신적인 노력에 깊이 감사드리며 봉사단 설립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리와 봉사의 이념에 기초한 우리 숭실사이버대학은 미래 교육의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금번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 출범이 우리 숭실사이버대학교 구성원 모두에게 좋은 미래를 향하는 귀한 출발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구성원 모두가 진리와 봉사라는 이념 아래에서 사이버대학 봉사단이 앞으로 한국 사회를 위해서 좋은 밀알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며 다시 한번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위드유 봉사단이 첫 발을 내딛습니다. 힘찬 박수로 응원합니다. 삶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 사회와 주변의 관심과 도움이 누구에게나 절실합니다. 숭실사이버대학은 그 역할을 놓치지 않았고 충실히 실천해 오셨습니다. 자원봉사활동으로 종로 지역을 살펴온 학생들의 모습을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기억합니다. 숭실사이버대학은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봉사와 진리를 교육 이념으로 삼아왔습니다. 한연수 총장님은 남다른 철학으로 나눔의 실천에 앞장서 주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학생과 동문회 그리고 교직원이 함께하는 새로운 봉사단의 출범은 숭실다운 결정이고 숭실다운 행동입니다. 위드유 봉사단이 숭실사이버대학은 물론 우리 사회의 자랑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좋은 이웃, 좋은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저도 여러분을 응원하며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작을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먼저 한연수 총장님의 숭실사이버대학교 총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숭실사이버라는 이름으로 재학생, 동문회, 교직원들, 교직원을 모두 포함한 봉사단이 발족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숭사 위드유 봉사단의 성공적인 출범을 위해 노력해주신 재학생 여러분과 관계자분들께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이전부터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은 꾸준히 사회를 위해 헌신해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마닐라 해외 봉사를 포함하여 겨울철 김장 봉사, 연탄 나누기, 자선 냄비 모금 행사 등 도움이 필요한 분에게 계속해서 따뜻한 정을 나누어 왔습니다. 오늘부터 숭, 숭사 위드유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사회를 향해 더 큰 걸음을 내딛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봉사단원 여러분은 숭실대의 교육 이념인 진리와 봉사를 실천하기 위해 각자의 전공 기술을 활용하고 우리 사회의 어두운 곳을 비춰주시는 귀한 분들입니다. 여러분께서 우리 사회에 더욱 밝은 빛을 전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 돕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숭사 위드유 봉사단의 발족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오늘을 계기로 숭실사이버대학교가 국가와 지역사회 발전의 구심점으로 발돋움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바포 목사 최일도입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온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코비드 십구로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데 정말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 같은 소식을 들었어요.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한헌수 총장님과 또 재학생 동문회 교직원들이 서로서로 협력하여서 봉사단이 태어나기까지 참으로 많은 수고와 노력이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준비 과정이 결코 쉽지 않으셨던 것만큼 봉사단 출범과 함께 많은 장애물도 있고 어려움도 예상되지만 은혜 위에 은혜가 쏟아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이 숭실사이버 봉사단의 이 사랑과 봉사의 정신은 깊은 뿌리가 있고 전통이 있단 말입니다. 세상이 더욱 아름답고 따뜻해지는 일이 바로 여러분으로 인하여 시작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우리 봉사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량이 바포에도 봉사 오시길 바라고요. 다일천사병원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 여러분이 최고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박남정입니다. 아, 어, 저도 요새 숭실사이버대학교 뉴미디어 디자인 학과에서 공부하면서 자부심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어, 방송이나 이런 데서도 제가 숭실사이버대학교 얘기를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어, 이번에 숭실사이버대학교 봉사단 숭실사랑나눔 특공대 발대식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저도 봉사단원으로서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어, 재학생 그리고 동문 여러분 모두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모두 따뜻한 세상을 만들고 어, 함께하는 행복을 같이 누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숭실 봉사단 발대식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진수입니다. 예, 개그맨 김진수입니다. 아, 저는 지금 숭실사이버대학교에 재학 중입니다. 기독교 상담복지학과입니다. 이호선 교수님 <laughs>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먼저 뭐 축하할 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아, 먼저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새롭게 그 총장님으로 취임하신 한헌수 총장님, 아, 진심으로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어, 봉사대가 또 오늘 발대식을 한다고 그래요. 숭실 사이버란 이름의 봉사단이 오늘 발대식을 한다고 그래서 또 그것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세상의 어려운 곳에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훌륭한 봉사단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어, 언제 뭐 제가 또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저도 열심히 달려가서 작은 힘이나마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총장님 취임과 그리고 봉사단의 발대식, 숭실사이버 봉사단 발대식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숭실사이버대학교 기독교 상담복지학과에 재학 중인, 어, 사실 제가 이번 한 학기는 휴학 중입니다. 다음 학기에 복학 예정인데요. 그래도 마음은 항상 숭실사이버대학교와 함께하고 있는 정태우입니다. 예, 이번에 숭실사이버라는 이름하에 새로운 봉사단이 발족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총장님과 기존 재학생 그리고 교직원, 동문회가 함께 한다고 하는데요. 숭실사이버인으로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힘든 시기에 사회공헌 활동에 앞장서고 남을 먼저 생각하며 사회 취약한 계층을 먼저 돌보고 봉사하는 일에 저 또한 함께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숭실사이버 봉사단 발족식을 축하드립니다.